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고자 주를 갈망합니다. 주여 어찌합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어디 있느뇨. 내가 밤낮으로 눈물 흘리니 주여 어찌합니까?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불안하는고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계시는 내 하나님을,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내가 밤낮으로 눈물 흘리니 주여 어찌합니까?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어, 이 명절 이튿날 아침 방송하기가 쉽지 않아서 예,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기도회를 진행할 그런 준비를 했습니다. 양해하시고요. 예, 저 혼자만 사는 게 아닌 이 세상살이라 예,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어, 가능한 한 생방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합니다만, 예, 제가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일정이 아니라서 생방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도무지 생방도 녹화 방송도 안 될 때는 여러분 또 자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일 날 아침 기도회는 예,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 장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우리는 다 제 갈 길로 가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언제나 변치 않으시고 기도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정말 수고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면서 이 찬양을 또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이 절부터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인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아멘. 예. 여러분들 혹시 예, 찬송하고 성경 읽어 어, 드리는 시간에 오, 지금은 또 오토바이 소리도 납니다. 예, 기차 소리도 조금 전에 들렸고요. 예, 저희 처갓집 옥상 위에서 제가 방송 준비를 했습니다. 어, 날씨가 좀 맑았는데요. 예, 어저께 오후부터 좀 날씨가 흐리고요. 내일은 아마 비가 올 것 같다는 예보가 있습니다만은, 예, 고국의 하늘입니다. 예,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예, 오늘 말씀의 어, 내용들을 가만 들여다보십시다. 오늘 말씀은 어, 여전히 예, 바리새인들은 같은 주제를 가지고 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근데 그 같은 질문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해결 안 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 속에 어, 예수님에 대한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 요한복음을 쭉 읽어오면서 중간중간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본적인 예수님에 대한 이해의 틀 안에서 정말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는 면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말씀에 능력이 있는 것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워해요. 그래서 어떤 부류들은 어 이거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지 않느냐, 어, 이때까지 이런 일을 행한 사람은 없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이제 에, 오락가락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 이제 그런 흐름들을 보시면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묻는 겁니다. 정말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아, 우리를 좀 헷갈리게 하지 말고 분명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얼마나 한심스러웠겠습니까? 야, 이 사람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지금까지 일러주었던 말씀이 얼마나 많고 보여주었던 능력이 얼마나 많냐. 근데 뭘 또 보이라는 말이냐. 예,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으셨을 겁니다. 자, 이십오 절에 예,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을 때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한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예, 이미 너희가 원하는 내가 메시아냐 아니냐 하는 것은 이미 내가 다 말해 주었고 증거했다고 말이에요. 근데 왜 안 믿느냐? 그 안 믿는 이유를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이십육 절에 너희는 내 양이 아니라서 그래. 또 지난 시간 우리 팔 장이었던가요? 예, 거기는 뭐라고 말씀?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야. 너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하는데 그딴 소리 하지 마. 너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욕심덩어리였던, 그리고 진리를 거스르는 사단의 자식들이야. 이제 그 말을 하시는 거예요. 어, 이 이십육 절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 중요한 말씀들 참 많이 하셨습니다마는 그 가운데서 내 양은 내가 행하는 것을 보고서 믿는 자다 하는 거예요. 내 말을 듣고 믿는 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 참 중요하죠, 그렇죠? 예. 교회를 목회하면서 어, 참 많은 교인들을 만납니다. 어떤 교인은요, 정말 어, 그 말씀이 정말 이것이 하나님 말씀인가 하여서 예, 꼭꼭 씹어서 또 어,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그러고 더 연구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그냥 한번 듣고 끝나는 사람이 있고요, 듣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첫째 번에 말씀드렸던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정말 꼭꼭 씹어 또 음미도 하고요, 또 한 걸음 나아가서 어, 그 말씀이 또 다른 의미가 없나 싶어서 연구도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르익어서 또 다른 사람들도 예, 어, 양육해낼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습니다. 제가 우리 셀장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이렇습니다. 셀장들이 부셀장들을 잘 양육하고 또 부셀장들은 셀원들을 잘 양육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뿌리가 깊어져 가고 또 그 지경이 점점 넓혀져 가는 정말 귀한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참 많습니다. 예.
쉽지 않은 거지만, 예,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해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감사해요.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죠? 듣기는 듣는데 듣는 거로 끝나는 겁니다. 예, 너무 믿음이 큰 사람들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복습하지 않고 연구하지 않으면, 예, 정체됩니다. 정체된다는 것은 또한 퇴보를 반드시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사람들에게는 좀 격려가 필요하고요. 또 조금 더 자극적인 그런 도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이건 대책이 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쓰고 어떻게 해도 안 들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정말 에, 광야로 나가서 광야로 나가서 아, 주님밖에 없습니다를 깨닫기 전까지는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양은 행한 일을 인하여서 믿는 자고 말씀을 인하여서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헤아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양이라면, 예. 어저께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예, 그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예수님을 우리의 선생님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종으로서 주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또 이어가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 그랬습니다. 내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들을 내가 안다고 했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말씀이죠. 예. 그리고 나를 따른다. 상호 어떻게 해요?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대화가 어떤 게 대화죠? 예. 정말 생각이 나누어지는 겁니다. 마음이 나누어지는 거죠. 글자, 문장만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거는 소리일 뿐입니다. 내가 거부하는 소리인 거예요. 그러나 정말 내가 그를 알고 그가 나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의 모든 것들을 내가 수용하고 함께 한다는 것이 반드시 동반됩니다. 그래야만이 비로소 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때 모습을 조금 알면서 안다라고 말하는 그런 어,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사실은 모르는 거죠. 살아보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을 알면 알아갈수록 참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내, 같이 지내다 보니까 아, 내가 아직 다 모르는 부분이 있겠구나. 왜, 왜 그만큼 사람의 존재성이라는 건 그렇게 단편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심해 깊은 바다 만 메타 뭐 이렇게 된다고 알죠, 그렇죠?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깊은 게 이게 사람의 마음의 속 모양이더라고요. 예. 생각의 깊이고요. 그래서 사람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예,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그랬습니다. 결국 그건 뭐예요? 우리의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함께 계셔서 우리를 만드신 그분만이 할 수 있는 말씀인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 주님을 따른다고 한 때에 예, 주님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귀를 기울이며 따르는 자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게 비춰보면 오늘 예수님께 나와서 당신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우리를 왜 이렇게 의혹하게 합니까? 하는 사람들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듣기만 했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행해보려고는 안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잖아요. 너희가 내 말이 진짜라고 하는 것을 알고 싶으냐? 그러면, 그러면 한번 해봐라. 사람의 그 말이나 행위는 그 결과를 보고 안다고 그랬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보고 그렇게 해보라고. 해보면 내가 한 말이 정말 참인지 거짓인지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양들에게 영생을 준다 했습니다. 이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멸망치 않고 그리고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했습니다. 그 이유를 삼십 절에서 말씀하셔요. 삼십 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다. 크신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걸 이십구 절에 말씀하셨고요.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내 양떼에게 준 그 영생을 아무도 빼앗을 자가 없다. 그 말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된 자는 어느 누구도 손댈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거 기억하시죠? 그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 예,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냐? 예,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없다. 누가 보증해 주시니까요? 예, 하나님 아버지 성부께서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아, 얼마나 놀랍습니까? 삼십칠 절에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넉넉히 이긴다. 할렐루야. 예, 주께서 사랑하시는 양무리들에게 말씀하셨고 그 양무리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성부 하나님께서 보증하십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크시기 때문에 성부께서 받으시는 거죠. 보증해 주시는 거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 내 양은 믿는다. 내 행한 일, 내 말씀, 내가 말한 증거로 인하여서 믿는다. 근데 너희는 믿지 않지 않느냐? 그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너희는 나의 말을 그대로 듣느냐? 항상 의심하지 않았느냐? 신분이 어떠하고 출신지가 어떠하고 귀신이 들렸다는 등 뭐 여러 가지 말들로 그들이 받아들여야 할 것을 거부하며 예수님에 대하여서 죽일 수 있는 빌미를 찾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영생을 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서 다시금 우리가 예수님의 양무리 된 것을 감사합시다. 사단은요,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의 양무리 되어진 이 신분들을 계속해서 뺏으려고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요, 예, 삼킬 자를 따라 두루두루 다니는 악한 마귀는 우리가 마지막 날까지 주님의 양무리에 속하여 있는 꼴을 못 보는 겁니다. 예, 어떻게든 넘어지게 만들려고요. 어떻게든 빌미를 만들어서 우리를 흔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누구시라고요? 선한 목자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문이십니다. 한번 닫으면요, 열자가 없다고 하셨던 그 양의 무리십니다. 그 문 되신 주님께 감사합시다. 목자 되시는 그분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요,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것을 성부 하나님께서 보증하십니다. 시월 두 번째 날을 맞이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이 함께 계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예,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예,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어떻게 해요? 예, 화이팅 하는 겁니다. 저는 한국에서 며칠간 또 화이팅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독일에서 화이팅 하시는 겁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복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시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의 은혜가 있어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인하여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약속하신 영생을 그 어느 누구도 뺏을 자가 없고 그 영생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보증하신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원합니다. 이제 양떼가 감당해야 될 복된 모습을 잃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아멘하게 하시고 주의 행하시는 일에 아멘하게 하시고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이루시는 그 일에 대해 아멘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월 둘째 날 이날 하루 동안에 주님이 저희를 통해 어떤 일을 이루실런지 기대합니다. 저희의 부족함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의 그 모든 것들도 주님이 쓰실 수 있는 도구로 내어드립니다. 사용하여 주옵소서. 부족하지만 저희를 통해 얻으시는 영광을 인하여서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의 입술이 올려드리는 찬양을 받으시며 우리의 입술이 열려서 주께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 하나하나를 살펴 주옵소서. 주의 영광이 땅에 가득하게 하시고 시월 둘째 날을 맞이하는 주님의 백성들 속에 주님의 뜻하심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모두가 보고 듣고 믿으며 주 앞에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해 주옵소서. 코로나가 언제 끝날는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불편함이 깊어져서 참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그늘이 드리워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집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생겨나고 학업의 지장이 초래되고 가정의 어려운 부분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주님 앞에 구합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없어서 더욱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주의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고국의 부모님과 형제들 사이에 오가는 모든 소식들이 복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에 만하임주님의 교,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 청년과 청소년을 살릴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옵소서. 사람들을 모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만하임주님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는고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을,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불안하는고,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을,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